코코는 왜 코코?
코코는 왜 코코?
코하, 안녕하세요. 코코데즈입니다. 우선 이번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하게 된 것은 어, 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기 때문이라 생각하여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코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세 가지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셨는데요.
코코.
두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정답을 맞춰주시면서 축하해주신 분들이랑 그냥 축하해주신 분들. 이벤트 내용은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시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제가 생각했던 규칙에 따라 어, 시간 순으로 댓글을 뽑았습니다.
에이.
어, 일단 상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삼 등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권. 그리고 이 등입니다. 기대되죠 여러분? 신세계 상품권 무려 오만 원권. 두둥 대망의 일 등입니다. 아, 저도 갖고 싶은데요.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상품 같아요. 사실 저도 참가하고 싶었거든요. 그치만 이번에는 일 등분에게 돌아가는 행운이므로 다음을 노려보겠습니다. 그럼 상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여러분 제일 많이 쓰는 상품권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신세계 상품권이죠. 자, 가격을 한번 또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머 진짜 무려 무려 자, 두 번 말했죠. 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긴급으로 들려온 소식인데요. 참가자 전원에겐 코코의 선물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댓글을 소개해드릴게요. 하망이네님의 댓글입니다.
코코는 한복을 입었다요. 코코는 떡국을 먹었어요. 코코는 두 살.
제가 편집을 해서 이렇게 합쳐놓았는데요. 사실 세 번 나눠 적으셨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적으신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웠어요. 거기에 하트가 뿅뿅. 다음으로 두 번째는 한라뷰님의 댓글입니다.
두 살 된 코코는 한복 입고 떡국 먹었어요. 이, 모, 티, 콘.
간결하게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마지막에 이모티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라뷰님 영상 많이 기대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려요. 세 번째는 길봉님입니다.
코코는 한 살 더 먹어서 두 살에 다홍치마와 하얀 저고리 조합의 한복에 애견용 간식 떡국을 먹고 중간에 웃음 포인트가 너무 많아요. 크크 귀여움과 꿀잼이 잘 녹아드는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중간에 웃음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일지 궁금한데요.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분이 일 등 당첨권을 가지시고 이제 추첨을 시작할 거예요. 코코 추첨 좀 돌려줄래?
응, 알았어.
네, 한나뷰님 축하드립니다. 일 등에 당첨되셨어요. 당첨 상품은 두구두구 두구두구 이것 좀 틀어주실래요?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권. 고정 댓글에 메일 확인 안 하신 후 유튜브 본인 확인 스샷 첨부 부탁드립니다. 당첨 안 되신 두 분 아쉬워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두 분을 포함 다음 세 분까지 해서 이 등 삼 등을 추첨할 거니까요. 맥킨님님 댓글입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두 살 된 코코는 한복 입고 떡국 먹었죠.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 정답이었습니다. 아현님의 댓글입니다.
벌써 귀염둥이 코코 두 살이네요. 다시 봐도 한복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떡국도 맛있게 잘 먹네요. 사실 떡보다 다른 걸 더 많이 먹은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잘 먹네요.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백 명이었던 것 같은데 천사백 명 축하드려요.
일단 아연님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코코와 함께 해주시기도 하고 여태껏 한 모든 이벤트에 당첨되신 유일한 분이시거든요. 저도 아연님처럼 코코를 많이 좋아해주시는 분과 함께 이벤트를 한다는 게 참 즐겁고 감사합니다. 다음은 옴니암니뽕님의 댓글입니다.
코코가 한복 입고 떡국 먹네요. 너무 이뻐요. 근데 표정이 별로예요. 한 살 더 먹고 기분이가 안 좋은가 봐요. 두 살 맞죠? 축하 축하해요.
아, 옴니암니뽕님도 오랜 코코지기십니다. 이벤트에 한번 당첨되셨어요. 하하, 이번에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다섯 분 중에 일단 삼 등을 뽑을 건데요. 코코 준비됐지?
네, 아니, 아직.
왜 좀 이따 해?
아니 할래.
그래, 추첨해주세요, 코코. 자, 두구두구 좀 틀어주세요. 당첨, 네, 길복님 삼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권 고정 댓글에 메일 확인해주시고 유튜브 확인해서 메일 발송 부탁드려요. 바로 다음으로 가보죠. 이 등 추첨합니다. 코코 돌려주세요. 자, 두구두구. 네, 하망이네님 이 등 당첨 축하드려요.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권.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에 메일 확인해주시고 유튜브 확인해서 메일 발송 부탁드려요. 자, 이제 사실 제일 궁금한 코코의 선물, 코코 선물 뭐 준비했어?
응, 안 말해줘.
그럼 혹시 뭐에 쓰는 건데?
응.
먹는 것, 입는 거, 그럼 톡톡 바르는 거.
아니, 먹는 거
아까 먹는 거 했잖아. 나 삐졌으니까 네가 알아서 발표해라.
아니라고 한번 해봤어. 재미가 있어야지, 으휴. 그것도 모르고 눈치도 없냐? 누가 눈치 가져갔냐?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응, 못할 줄 알고. 와, 여러분, 저 코코의 선물은 바로 먹는 거고요. 에그드랍 쿠폰, 가격은 비밀입니다. 십 제가 사는 거예요.
여러분, 코코가 모델인데요.
안 말해줘 싫어. 이상 여러분 행복한 설날 되세요. 코바.
에휴, 코코 일로와 간식 먹자.
코코, 일로 와봐. 코코, 일로 와봐. 어디가? 코코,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코코, 어, 좀 보인다. 달려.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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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코코.